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사 학년도 유월 평가원 이십칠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요. 두 번 던집니다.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대로 A, B라고 했을 때 그냥 여기에서 아, 전체 경우의 수는 그러면은 뭐 서른여섯 가지다. 근데 문제를 쭉 읽어보게 되면 결국은 뭐냐면요, 조건 확률이에요. 결국은 곱해서 사의 배수가 되었을 때 그 합이 칠 이하의 확률. 그러면 곱해서 사의 배수가 되는 순서쌍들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서 더했을 때 칠 이하의 수가 되는 거를 우리는 찾아내면 되는 거죠. 그치? 자, 그래서 그냥 선생님은 단순하게 접근할 건데 뭐냐면 어, 제일 처음에 일이 나왔어. 그럼 곱해서 사가 사의 배수가 되려면 사밖에 없어. 자, 그다음 이가 나왔어. 그럼 이때는 뭐가 되는 거야? 이, 사, 육이 있는 거야. 그 다음 삼이 나왔어. 삼일 때는 그럼 딱 여기까지 오잖아? 아, 그러면 선생님 일단은 사의 배수가 되는 거니까 뭐 최소한 이의 제곱을 갖고 있으려면 홀수가 왔을 때는, 홀수일 때는 이 사가 될 수밖에 없고, 그렇잖아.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이제 짝수가 왔을 경우에는, 짝수가 됐을 경우에는 그 뒤로 오는 것들이 굳이 짝수가 아니어도 홀수가 되더라도 될 수도 있고, 짝수일 때는 짝수가 와도 되고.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일, 이, 삼까지 이렇게 썼잖아. 근데 사를 썼어. 그럼 사는 뭐예요? 이미 이거 자체가 이미 사의 배수잖아. 그럼 뭐부터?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 육까지 가능하겠지. 자, 근데 이건 좀 필요해서 쓰긴 쓸게요. 선생님 일, 이, 사, 오, 육이다. 이렇게 오는 거야, 그냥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오가 되었을 때는 뭡니까? 홀수일 때는 무조건 사가 와야 되지, 이제 이렇게. 그렇잖아. 딱 끝나. 그리고 이제 육일 때는 뭐? 육은 짝수죠. 그러면 이를 하나 갖고 있는 짝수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애들은 이, 사, 육 이렇게 올 수 있다. 그냥 이거 세. 그래서 이제 문제 뜻만 잘 파악하게 되면, 물론 이제 사의 배수니까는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를 하나 갖고 있는 애하고 이렇게 곱해질 수도 있고, 사를 하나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곱해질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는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그냥 뭐 여기에서 꼭 뭐 식 예쁘게 뭐 쓰는 게 목적은 아니잖아. 그치? 그냥 나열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는 몇 개입니까? 여섯, 열한 개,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그냥 딱 어, 분모 선생님 열다섯 개예요. 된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합이 칠 이하니까 칠 이하 찾아. 하나, 둘, 셋. 이건 얼마야? 넷. 그리고 무엇입니까? 여기 다섯, 여섯, 일곱, 칠 이하. 그 다음 여기 뭐야? 없네. 끝. 그래서 십오 분의 뭐가 되겠다? 칠이 되겠다. 그래서 그냥 사회배수 되는 경우, 어차피 그 우리가 주사위 순서쌍 같은 경우는 직접 찾게 되는 경우들도 많잖아. 그래서 이제 좀 간단하게, 대신 가, 어떤 거 무작정 막 쓴다라기보다는 아, 일이 있으니까 꼭 사의 배수가 있어야 되겠구나. 이가 하나 있으니까 여기는 이가 최소한 하나만 있으면 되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좀 더 찾는 것은 빠르게 찾을 수 있는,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